자쿰, 총체력 일억의 어마무시한 괴물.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야 겨우 잡는 보스입니다. 그런데 이 보스를 고작 초보자가 단 하나의 스킬, 달팽이 던지기 하나로 혼자서 잡을 수 있을까요? 이곳은 죽으면 초기화되는 하드코어 옛날 메이플입니다. 무기마다 랜덤하게 스킬이 달리는데 이곳에서 초보자 스킬 달팽이 던지기가 있습니다. 증강체 시스템으로 몬스터를 확률적으로 포획하고 포획한 몬스터 숫자만큼 달팽이 던지기 데미지가 강해지는 증강체가 있습니다. 저는 오늘 빅토리아 아일랜드 내의 모든 몬스터를 한 마리도 남기지 않고 포획하고 증강체 최대 포획 횟수인 백 마리를 포획하여 오직 초보자 스킬 달팽이 던지기만으로 총 체력 일억의 자쿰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의 여정이 궁금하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처음 캐릭터 시작은 워리어로 갈 겁니다. 전사로. 쿰 같은 경우에는 한 대 맞으면은 죽어요. 전사에 있는 이 스킬이 일 점 오 초 무적이 되거든요. 자쿰의 주요 패턴들을 피하고 자쿰을 잡는 것까지 해볼게요. 초반에 달팽이 던지기 스킬을 무조건 가지고 가야 되거든요. 여기 있는 재봉틀 사용해서 달팽이 던지기 만들고 가겠습니다. 자, 처음 시작은 일단 레벨 백까지로 설정을 하고요. 드랍률을 좀 높여볼게요. 드랍률. 이게 제일 무난한 것 같은데? 방어력 십 퍼센트에 드랍률이랑 매소율 십일 퍼센트, 그리고 헤네시랑 리스하고 두 배. 이걸로 갑시다. 몬스터 포획 확률을 높여주는 패시브가 있어요. 그거를 좀 십 렙 전에 한, 한 이 렙 정도 찍고 시작을 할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얘를 잡으면은 지금은 달팽이 던지기가 팔십 데미지인데 만약에 얘가 포획이 되면은 데미지가 점점 세진다는 거. 어, 이거 이거 이거. 어, 좋은데요? 포획 확률 십 퍼센트가 바로 나왔으니까 이거는 그냥 바로 시작하면 되겠다. 오늘 운이 좀 좋네. 어, 어, 역시. 자, 이런 식으로 방금 이제 번쩍하는 표시와 함께 생명체가 포획이 됩니다. 자, 이거 보면은 팔십육. 몬스터를 최대한 많이 먹어서 예, 강해진다는 컨셉으로 보시면 됩니다. 가기 전에 여기 메이플 아일랜드에서 파란 달팽이랑 빨간 달팽이를 좀 하고 와야 돼. 어, 나이스. 응? 파란 달팽이가 벌써 등록이 됐죠? 이러면은 데미지가 예, 구십삼. 엄청 강해졌죠? 아, 참고로 엘리트 보스랑 십 레벨 때 나오는 보스도 등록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뭘 안 잡았는지 확인이 되죠? 포화를 등록을 해야 되죠? 어, 어, 뭐야? 총 세 마리 등록됐고요. 데미지. 예, 백 데미지가 나오죠. 예, 벌써 백 데미지가 나옵니다. 암허스트 동쪽 들방 가가지고 빨강 달팽이랑 쟤들 하자. 아직 내가 등록 안 했는데 저기 맞네. 오, 나이스! 좋아. 스텀프 등록했고요. 자, 달팽이 던지기로 달팽이를 죽이는 아주 잔인한 게임. 크리티컬 확률도 올릴게요. 이게 달팽이도 크리티컬이 뜨거든요. 자, 일단은 보스 잡아보겠습니다. 자, 전사 같은 경우에는 이 친구가 공격할 때 이제 전사 전용 스킬로, 야, 얘 왜 공격 안 하니? 자, 이 친구가 공격할 때 전사 전용 스킬이 있습니다. 일 점 오 초 무적. 이걸로 이제 내 공격력을 깎고 상대의 공격을 이렇게 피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일 점 오 초 무적 사용해서. 그래서 이거 활용해가지고 자쿰을 잡아볼 거예요. 야, 야, 친구야. 아, 야, 이.
나이스. 좋아. 왜, 왜, 왜 등록? 오, nice, nice, nice. 오케이, 좋아. 자, 일단 십일 렙 증강체. 오! 다중 달팽이 던지기. 이거 좋죠? 자, 이게 이런 식으로 달팽이 던지기가 범위 공격으로 바뀝니다. 오케이, 슬라임까지. 아, 이건 오! 오! 오케이. 예, 십사 렙 만에 생명체포에 쓸 만렙을 찍습니다. 이게 핵심 스킬입니다. 포획 확률도 올려주고요. 달팽이 데미지의 데미지도 일 점 일이 배로 영구적으로 늘어납니다. 포획을 하면 할수록 데미지가 더 세지고요. 지금 백오십칠이 나오죠. 그래서 자, 일단 십육 렙 증강체 다중달팽이 하나 더? 야, 이거 오, 나이스! 어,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자, 이러면 총 일곱 명 수집했고요. 이러면 이제 빅토리아 아일랜드 넘어가죠? 자, 리스 항구로 갈까? 자, 달팽이랑 돼지랑, 아, 이거 야, 잠깐만. 빅스비야, 너가 왜 반응하니? 초록버섯, 주황버섯, 리본돼지. 여기 가죠? 초록버섯, 주황버섯, 리본돼지 있는데? 자, 여기서 잡아볼게요. 리본돼지도 있고 파란버섯도 있네. 어, 초록버섯이랑. 오케이. 자, 리본돼지 등록됐습니다. 야, 등록, 등록. 야, 야, 보스 잡기 전에 등록만 좀 해주면 안 되겠니? 오케이, 나이스. 초록버섯 등록됐고, 무적으로 씹어주고. 얘 근데 뭐 혼란이 걸리네? 아, 저걸 방어력 뭐야? 엥? 왜 근데 얘 무슨 혼란 같은 게 걸리지? 얘 근데 왜 공격 스킬을 안 해? 무적으로 씹어주면서. 그리고 이 전사의 무적은 참고로 체력이 깎이거든요? 그래서 이 소모를 잘 해야 됩니다. 이게 무한정으로 쓸 수 없는 스킬이라. 나이스. 깔끔하죠? 오, 예, 이런 식으로 자, 엘리트 보스도 등록이 됩니다. 이거는 운이 좋은데? 이거 리본돼지 벌띠가 체력이랑 물리방어력이 십이 붙어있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스킬 위협 달려있거든요. 이 위협 같은 경우에는 육십팔 초 동안 상대가 이제 명중률 상관없이 데미지를 무조건 받는 스킬입니다. 거기다가 체력이 달려있는 아이템이라 좋죠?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체력이랑 방어력을 올-, 높이 올릴수록 좋으니까. 자, 일단 주황버섯이랑 여기 어 bubbling 바로 등록됐다. 자, 이게 이번에 새로 나온 스킬 중 하나인데 시그너스 나이트워커에 달려있는 스킬입니다. 회복기 같은 느낌이라고 보면 되죠. 이런 느낌으로. 음. 어? 주황버섯 이브라이도 등록되면은 개꿀. 이 돼지도감이 좋은 점이 뭐냐면은 공격 속도가 가장 빠릅니다. 공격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달팽이 세 마리 같으면은 조금 더 효율적이게 나갈 수가 있거든요. 스케줄 형수가 두 번 있으니까 한번 발라볼게요. 한손 둥기에서 많이 나옵니다. 아, 스트라이크. 아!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십육 렙 증가체. 오, 뭐야! 다중달팽이 던지기. 그 대상수가 추가되죠? 뭐 거의 뭐 체인 라이트닝 마냥 나가죠? <laughs> 예, 미쳤습니다. 이제 달팽이 던지기가 여섯 마리씩 공격하는. 여기 가면 지금 파란버섯, 뿔버섯, 좀비버섯 다 나오죠? 버섯 세 마리들 등록합시다. 존버랑 뿔버섯 등록합시다.
좀비버섯까지 등록이 됐고요. 이러면 현재 열여섯 마리가 등록이 됐습니다. 자, 데미지가 사백구십 나옵니다. 사백구십. 리쌍골 가서 주니어 스톰볼 등록하자. 자, 이거 초보자용 스톰볼. 이 친구도 이제 몬스터 도감에 등록이 됩니다. 근데 지금 개체수가 한 마리밖에 없는 거야? 어쨌든 이론상 십오 퍼센트의 확률, 팔 점 오 마리당 한 마리가 등록된다. 어, 뭐야? 어, 어, 뭐야? 어잉? 옥토퍼스까지 클리어했고요. 총 열여덟 마리 등록됐습니다. 엑스텀프랑 고스텀프 등록하러 갈까? 아, 여기서 다크스텀프랑 엑스텀프가 이쪽 라인에서 쭉 나오거든요. 그러면 일로 쭉 가자. 가는 김에 고스텀프도 잡고 싶은데 고스텀프는 여기 나오니까 저희 가서 고스텀프를 먼저 등록하고 갈게요. 자, 엑스텀프들 여기 엄청 많죠? 오, 오케이, 좋아. 바로 등록이 됐고요. 고스텀프도 이제 등록하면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엘리트 보스도 등록이 된다면 맛있을 것 같죠? 깔끔하게 어 등록은 안 됐다. 고스텀프 등록하자. 나이스! 이러면 다크 에스텀프랑 주니어 네키인데 다크 에스텀프가 앞으로 나가면 있나요? 어, 저기 있네. 아, 깊은 곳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다크 에스텀프 여기 있죠? 오, 엥? 응? 바로 됐는데 등록이? 이십일 마리 등록됐고요. 지금 데미지 구백육십팔 나옵니다. 좋아, 이러면은 이제 초반 몬스터는 다 된 것 같고 주니어 네키, 주니어 네키를 등록하러 가. 주니어 네키는 커닝시티에 있죠? 자, 여기 리게이터랑 그다음에 주니어 네키가 여기서 나오니까 걔네 둘 등록하자. 어, 근데 야, 네키는 어디 가고 여기 뭐 주니어 페페랑 이상한 애들이 있냐? 야, 어, 어, 잉? 뭐죠? 와일드보어가 등록이 된 것 같은데요? 어? 어, 페어리가 등록됐는데? 야, 뱀 어디 갔어, 뱀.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자, 뱀 친구 저기 있죠? 어, 저기 위에 있네. 지금 맵에 몬스터가 이상하게 나오는 거는 여기 보이는 이 초기 이 빅뱅 상자 있죠? 이것 때문에 맵에 있는 몬스터가 랜덤으로 바뀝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은, 네, 보면은 이제 경험치 배율 증가돼 있고, 뭐 메소 획득량 증가. 주니어 네키까지 해서 쪼랩들은 다 된 것 같고요. 온 김에 크로코도 할까? 지금 데미지가 천 몇이냐, 나? 데미지가 지금 천오백 나와가지고 크로코도 등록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주니어 부기도 나오네? 주니어 부기도 등록하면 좋죠? 주니어 부기 한번 럭키 샷 넣어볼까요? 십오 퍼센트의 확률? 십오 퍼센트? 오, 뭐야! 미쳤는데? 자, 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주니어 부기까지 등록이 됐다. 개꿀. 자, 데미지가 지금 몇 나오죠? 천칠백! 나이스! 자, 크로코 등록돼서 현재 도감은 스물일곱이고요. 데미지가 천구백이 나오네. 크리티컬 뜨면 이천오백까지 나오네. 자, 삼십 레벨 이상부터는 이번에 또 패치가 돼서 증강체를 네 개 중에서 하나 고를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크리티컬 확률 증가시켜주는 거. 자, 이러면은 크로코까지 등록이 됐고요. 여기 온 김에 레이스도 등록을 하자. 주니어 레이스, 레이스, 그 다음에 박쥐, 그 다음에 쉐이드라고 필드 보스도 가끔 나오거든요. 그 친구도 등록할 수 있으면은 베스트일 것 같아요. 자, 이 박쥐가 나옵니다. 박쥐. 박쥐를 등록을 한번 노려볼게요.
자, 쉐이드도 깔끔하게 등록돼서 삼십이 개입니다. 데미지 삼천삼백 나오고요. 이러면 여기서 볼장 다 봤지? 어어어 어, 여기서 볼장 다 봤고, 파이어보 아이언보 여기랑 이쪽이랑 그 다음에 루팡들도 등록을 해야 되고요. 아, 플로리다 비치를 먼저 갑시다. 플로리다 비치 가서 그 꽃게들 등록하러 갈까요? 꽃게? 음, 꽃게 등록하러 가자. 자, 데미지 삼천칠백 나옵니다. 삼천칠백. 오! 나이스! 자, 엘리트 보스도 등록이 됐습니다. 멜로디도 나오네? 멜로디도 뭐 나중에, 오! 등록하러 가야 되는데 멜로디가 바로 등록이 돼버렸다. 이제 페리온에 있는 이거 스톤 마스크랑 우드 마스크 이 친구들 등록을 하고 보호류 등록하면 될 것 같은데. 자, 이러면은 여기 있는 페리온은 다 된 것 같고, 스켈레톤 장교랑 이 친구들 머미독이랑 애들을 하러 가자. 자, 아무튼 지휘관까지 등록됐고요. 데미지는 삼만 이천 나옵니다. 일단 골렘 먼저 하러 갈까요? 어, 그렇지. 믹스 골렘까지 깔끔하게 등록됐습니다. 데미지는 사만이 나오고요. 자, 이러면은 어딜 가야 되냐? 우리 이니아 가가지고 좀비 루팡이랑 얘네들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깔끔하다? 어, 루팡까지 등록이 됐습니다. 이러면은 진짜 빅토리아 아일랜드는 다 등록된 것 같은데? 일단 현재 우리가 볼 수 있는 이 빅토리아 아일랜드 지도 내에 있는 애들은 다 됐어요. 근데 아직 한 마리 남았죠. 헤네시스에 있는 머시맘 등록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슬리피 우드에 들어가서 여기 있는 이제 좀비 머시맘 등록을 해야 되고, 드레이크랑 그 다음에 레드 드레이크, 와일드 카고, 그리고 다크 드레이크랑 아이스 드레이크 등록을 해야 되고요. 콜드아이, 타우로마이스, 타우로스피어 얘네들까지 쭉 등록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머시맘 잡고 이제 슬리피 우드 넘어가자. 자, 머시맘 이제 여기서 잡아볼게요. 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이제 머시맘이 잡힐 건데, 대충 한 머시맘 한 여덟 마리? 어, 팔 점 오 마리쯤? 음, 그 정도 잡으면 이제 잡히겠지. 자, 지금 두 마리째. 아, 까비. 자, 세 마리째. 물론 이번에도 억가의 신이 함께 하셔서 스물여덟 마리 동안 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등록이 안 됐습니다. 자, 스물아홉 마리째입니다. 오케이! 야! 네. 스물아홉 번 동안 등록 안 될 확률은 일 점 삼 퍼센트라고 합니다. 에이아이한테 물어보니 비슷한 불운이나 행운으로는 특정 암 발병률, 게임 아이템 드랍, 즉 거의 일어나지 않을 드문 일이라고 합니다. 좀비 머시맘이나 잡으러 가죠. 아, 좀비 머시맘 도감 성공 시 경험치 퍼센트 소수점 끝자리 짝수. 자, 등록이 일단 대박. 이렇게 해서 삼십육 퍼센트. 만약에 등록이 됐었으면은 소수점 끝자리가 짝수니까 미션이 성공인 거 아니야. 자, 세 마리째 잡아보겠습니다. 세 마리째. 오케이, 등록은 아직 안 됐다. 자, 여기서 다시 네 마리째. 오케이, 네 마리째 등록됐고, 자, 경험치 끝자리 팔십이 점 사육 퍼센트. 감사합니다. 예, 이거는 미션 깔끔하게 성공. 좋아요. 이러면은 좀비 머시맘까지 등록이 됐죠. 드레이크 먼저 하지 말고 여기 저주받은 성역 가서, 좋아요. 자, 여기서 타우로 마이스랑 타우로 스피어 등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데미지는 잘 나오네. 두 방 컷? 어, 크리티컬 뜨면은 한 방도 나오나? 아, 크리티컬 떠도 두 방 컷. 오케이, 타우로 스피어 등록됐고요.
자, 여기서 레드 드레이크랑 그 다음에 와일드 저거 얘 누구야? 어, 와일드 카고 어, 등록 깔끔하게 됐고요. 나이스! 자, 다크 드레이크까지 등록이 됐습니다. 현재 육십칠 마리가 등록이 된 거고요. 이러면은 메이플 아일랜드 내에 있는 모든 애들은 등록이 된 것 같은데, 어, 이 빅토리아 아일랜드 내에 있는 모든 몬스터는 등록이 됐고요. 딱 한 마리 남은 거는 주니어 발록입니다. 주니어 발록 같은 경우에는 너프 먹어서 얘 젠 타임이 삼 분마다 한 번씩 나오고 그럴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돼요. 좀 운이 좋아야 되죠. 자, 잡아볼게요. 어, 일단 안 됐어. 이때는 몰랐습니다. 십오 퍼센트의 확률이 성공 못하는 횟수가 쌓이면 통계상 로또도 당첨될 수 있다는 것. 자, 웃고 계실 때. <laughs> 자, 자, 서른여섯 번째도 안 됐고요. 자, 서른일곱 번째. 오! 오! 자, 현재 자, 주니어 발록 등록됐고요. 자, 타우로마이스, 콜드아이, 뭐 아이스드레이크, 드레이크류 싹 됐고, 이브라이랑 주니어 발, 아, 주니어 부기도 다 됐고, 콜드아이도 다 됐죠. 자, 이러면 슬리피우드도 전부 다 됐습니다. 좀비버섯, 뿔버섯 다 됐고, 루팡, 좀비 루팡, 스톤골렘, 다크 스톤골렘 다 됐고요. 자, 그리고 장교, 지휘관, 페리온이 싹 다 됐고, 보호류도 싹 됐고요. 그 다음에 스텀프랑 이런 애들 전부 다 됐고, 코랑 그 다음에 주니어 네키 애들 다 싹 됐고, 컨시티 다 됐고, 그다음에 리본데지 옥토퍼스 기본 애들까지 싹 다 됐습니다. 아, 그리고 플로리다 비치까지 마무리 되었고요. 물론 뭐 억가가 정말 있긴 했지만 그래도 빅토리아 아일랜드에 있는 모든 몬스터는 등록이 완료 되었습니다. 현재 총 육십구 마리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데미지 한번 봐야죠. 데미지는 저기 오르비스 넘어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이십이만 나오네. 자, 주니어 그루핀까지 됐어요. 그 후 오르비스에서 나오는 몬스터 전부 등록하고 엘나스로 넘어갔습니다. 아, 여기서 이제 주니어 예티 잡아야 되죠? 일일이 쳐봐야 될 것 같은데. 오, 아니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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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한 잔에, 한 잔에. 아무튼 등록됐어. 음, 좋아요. 주니어 예티까지 등록이 됐고, 현재 도감 구십구입니다. 아, 최대 백 회까지 중첩이네. 모든 몬스터들을 등록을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이 생명체 포엑스를 백 회 중첩이 끝이거든요. 이제 더 이상 등록이 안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은 바로 자쿰 잡으러 가볼까요? 드디어 총체력 일억 자쿰 문 앞에 왔습니다. 초보자 스킬인 달팽이 세 마리만으로 여기까지 왔고요. 생명체 포획은 도감 포함해서 총 백 마리가 포획이 되었습니다. 자, 자쿰 잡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자쿰이 오 초 후에 등장합니다. 자, 다시 잡아볼게요. 자, 팔. 야, 육백만에, 와, 데미지 천오백만 뜨거든요? 자, 스킬은 좀 피해주면서 싸워볼게요. 음, 스킬은 피해줘야 돼, 이거. 어, 잘못해서 맞으면 뒤진다, 이거. 잠깐만, 자, 무적, 무적. 자, 스킬은 피해주고. 자, 팔 벌써 다 뗐어요. <laughs> 자, 팔은 벌써 다 뗐습니다. 자, 일 페이지. 일 페이지. 뭐야, 몇 번이야? 네, 다섯, 여섯, 여섯 방 컷. 일 페이지 여섯 방 컷. 자, <laughs> 자, 이 페이지입니다. 이 페이지. 자, 무적으로 씹어주고. 이 페이지 끝. <laughs> 자, 삼 페이지. <laughs> 자, 삼 페이지도 무적으로 스킬 씹어주면서. <laughs> 나이스. <laughs> 달팽이 던지기 총 백 마리 모아가지고 자쿰 잡아봤는데요. 와, 자쿰 맛있긴 하네. 그러니까 데미지가 천오백만씩 떠가지고 살살 녹는데요. 팔 뭐 거의 뭐 개 다리 뜯는 거 마냥 살살 뜯었고, 음, 맛있었다. 이제 이러면은 이제 만렙 찍고 마무리 해볼까요? 나이스. 백 레벨. 자, 드디어 백 레벨 마지막 보스입니다. 자, 마지막 백 레벨 보스 잡아보겠습니다. 잘 가라 달팽이 세 마리. <laughs> 자, 천오백만 데미지로 깔끔하게 클리어. 자, 이 포탈을 타면은 마지막 맵으로 갑니다. Back to last map. 오직 달팽이 세 마리 초보자 스킬로 이렇게 백 레벨 달성하면서 총체력 일억에 자쿰까지 잡아봤습니다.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아, 깔끔하다. 맛있다, 맛있다. 몇 시간 했냐? 예, 두 시간 이십사 분 걸렸네.